밤 열 시가 넘었는데 길거리에 있다고? 넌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여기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유학 온 프랑스 여자가 한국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걸 본 프랑스 친구들이 놀라서 소리를 지르는데요. 어떤 사연을 올렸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연은 프랑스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글을 각색하여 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로미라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한국의 모든 문화들이 유명해지는 것을 보면서 현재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더 정확하고 현실성 있는 얘기들을 들려드리려고 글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대학교까지 다니다가 한국으로 유학을 오게 되었는데요. 저는 어렸을 적에 아빠가 한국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방학이 되면 한국으로 아빠를 만나러 가곤 했죠. 한국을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한국은 정말 깨끗한 나라라고 저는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한국에 가면 시간에 관계없이 내가 뭐를 먹고 싶으면 먹을 수 있고 놀고 싶으면 놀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모든 시설들이 신식이고 깨끗해서 좋았답니다. 아무 때나 놀 수 있는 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게 밤에도 여전히 가능했다는 거죠. 프랑스에서는 솔직히 저녁 아홉 시 정도만 되어도 마음 편하게 밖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다들 아시죠? 프랑스에서는 쇼핑을 하려면 저녁 여섯 시 전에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기 바쁘죠. 그러니 시간이 조금만 늦어도 쇼핑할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된답니다. 그러나 한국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내가 뭘 사고 싶을 때는 아무 때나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방학 때마다 한국에 와서 실컷 놀고 먹고 하다가 프랑스로 돌아가니 저에게 프랑스는 너무나 심심한 곳이 되었어요. 아빠를 자주 볼 수 없어서 별로 좋진 않았지만 솔직히 아빠가 한국에서 오래오래 근무했으면 하는 바램도 있었답니다. 저는 항상 방학을 기다렸거든요. 하이스쿨을 다니던 때에 방학이 되어 한국을 가게 된 적이 있는데 그때 저는 한국 인천공항에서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되었어요. 공항 라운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공항에 있는 스피커에서 한국 전통음악이 흘러나오는데 저는 그 음악 소리에 너무 매료가 되었어요. 그 당시 학교 일로 좀 스트레스도 받았었고 학원 문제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공항에 있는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악을 들으니 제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지면서 안정을 되찾고 있는 걸 느꼈어요. 저는 대학교에 갈 때 음악 쪽을 전공으로 선택하려 했기도 했어서 음악 쪽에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그때 저는 한국 전통음악이라는 것을 꼭 한번 알아보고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프랑스에 돌아온 후로는 일단 프랑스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놓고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아빠는 프랑스로 업무 복귀를 하셨고 저는 한국에 갈 기회를 잃게 되었어요. 저의 학창시절의 유일한 낙이 한국 여행이었는데 아빠가 온 후로는 갈 수가 없어서 전 좀 슬펐답니다. 어쨌든 저는 하이 스쿨을 졸업하게 되었고 프랑스에 있는 대학에 일단 들어갔어요. 그냥저냥 일상이 흘러가던 중에 저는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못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아빠에게 한국 유학에 대해 상담하기로 했어요. 아빠는 의외로 한 번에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아빠는 제가 만약에 유학이라는 것을 간다면 유일하게 허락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로 간다면 허락할 수 없고 한국은 허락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 한국은 본인이 경험한 바로는 치안이 너무 좋아서 위험한 일을 겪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허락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저에게 아빠의 한국 경험은 너무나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저는 일단 허락을 받았으니 제가 가서 한국에 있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죠. 여러 가지 방법을 숙지한 후에 한국으로 떠났어요. 한국 인천공항에서는 여전히 깔끔한 시설들과 제가 좋아하는 한국 전통음악이 흘러나와 저를 매료시키고 있었죠. 저는 일단 한국에 있는 어학당을 다니기로 했어요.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가려면 한국어 학당 오 급 이상을 수료해야 했기 때문이죠. 저는 제가 좋아하는 연세대학교 어학당에 다니기로 했습니다. 연세대학교가 있는 곳은 동네도 마음에 들었고 학교도 한국에서 꽤 유명한 학교였어요. 연세대학교 근처에 숙소를 정하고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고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돼서 저는 너무나 좋았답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는 학생들을 만날 때마다 조금은 섭섭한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프랑스에서는 처음에 만났을 때 볼뽀뽀라는 것을 하며 서로에게 친밀함을 표시하는데 한국 학생들을 만날 때는 그런 거 없이 서로 좀 어색해했어요. 그러다 보니 금방 친해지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하루 이틀 만나다 보니 한국 학생들은 정말 친절하고 어떤 일이든 도와주려고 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제가 혼자 사는 것을 안타까워하며 저녁 식사도 같이 해주는 친구도 있었고 하여튼 모든 게 친절했어요.
아빠가 한국인들에게는 정이라는 게 있다고 했는데 제가 느끼는 게 아빠가 말한 정이란 걸 알게 되었죠. 사실 현재 프랑스인들은 볼뽀뽀를 하면서 절친인 것처럼 표현하지만 자기가 절대 손해보거나 이득이 없는 행동은 하지 않고 서로 부탁하거나 돕는 문화는 거의 사라졌죠. 이 글을 읽으시는 분들은 다들 이걸 느끼고 있죠? 저 또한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행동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한국 학생들에게는 경쟁심보다는 협력을 더 중요시 여기는 문화가 있다고 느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한국의 이런 점을 본받아서 조금 더 속으로 친해지는 그런 사이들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프랑스에서 현재는 엄청 유명한 나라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케이팝이라는 문화가 유명해지기 시작해서 음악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만 한국을 알았는데 조금씩 시간이 흐르면서 한국 음식과 한국 드라마 등이 유명해지면서 한국의 문화가 더더욱 깊게 프랑스 사회에 들어오게 되었죠. 지금은 한국의 패션도 그렇고 삶의 방식 등이 전부 다 유명해져 버렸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홍대거리나 다른 길거리를 지나갈 때마다 여기저기서 프랑스 말이 들리는 걸 보면 프랑스인들이 한국에 꽤나 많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제가 느낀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른 프랑스인들도 인지하고 한국으로 여행 또는 다른 일들을 많이 찾는 것 같네요. 한 번은 제가 한국에서 한국 친구들 그리고 어학당 친구들과 밤 열두 시쯤에 술을 한잔하고 거리에 나와서 프랑스 친구에게 영상전화를 걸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프랑스 친구가 저에게 너무 위험하지 않냐며 그 시간에 길거리에서 뭐하고 있는 거냐며 엄청 걱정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친구에게 여기는 지금 사람들도 많고 나에게 아무런 위험 요소가 없어. 친구야. 라고 말하고 길거리를 쭉 비춰주니 친구는 어떻게 그 시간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냐며 놀라더라고요. 그리고는 다음에 꼭 한국에 놀러 오겠다고 하네요. 아마도 이 친구는 한국을 잘 몰라서 한국에 오면 놀랄 일 투성일 겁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다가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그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가 토마토를 저에게 먹으라고 줬는데 토마토가 너무 달달하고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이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냐고요. 그랬더니 설탕을 뿌려놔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랐죠. 프랑스에서는 토마토에 소금을 뿌려 먹거든요. 그런데 제가 맛본 한국식 토마토가 훨씬 맛있게 느껴졌네요. 이렇게 뭔가 다른 방식이 있는데 저는 한국 방식이 더 좋으니 한국에서 오래 살아야 할까 봅니다. 그리고 그 한국인 친구가 배가 고프다며 빵집에 들려서 마늘빵을 사줬는데 마늘빵이 그렇게 달달하고 짭조름한 게 너무나 맛있었어요.
프랑스에서 마늘빵은 그냥 짠맛인데 한국 마늘빵은 달달하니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 한국 친구가 맛보여준 후로 아직도 가끔 사 먹는답니다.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저는 너무나 놀라운 걸 경험한 적이 있어요. 한국인 친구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가 오자고 해서 따라 나갔는데 아파트 안에 분리수거를 하는 곳이 정해져 있었어요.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에 신용카드 같은 것을 넣으니 뚜껑이 열리고 그곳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더라고요. 정말 기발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니 냄새도 안 나는구나 생각했어요. 한국인 친구 말로는 음식물 쓰레기의 구십오 퍼센트가 재활용되어서 쓰인다고 하니 한국은 환경을 생각하는 것도 다르구나 라고 느꼈죠. 제가 살았던 프랑스에서는 각 시마다 자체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 거름으로 사용하는 곳도 있지만 모든 것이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일반 쓰레기에 음식물 쓰레기도 함께 넣어서 버리죠. 커피숍이나 패스트푸드점에 가도 사정은 마찬가지죠. 먹다 남은 음식과 자잘한 포장지들을 같은 곳에 버리게 되어 있고 음식물을 따로 분리해서 버리는 곳은 정말 얼마 되지 않아요. 프랑스는 언제쯤 한국처럼 이렇게 분리수거를 잘할지 모르겠네요. 플라스틱과 종이, 비닐은 나누지 않고 그냥 한 곳에 다 섞어서 버리고 분리수거장에 가보면 쓰레기통은 두 가지 색깔로 구분되어 있는데 회색 뚜껑에는 일반 쓰레기, 노란색 뚜껑에는 재활용 쓰레기를 넣으면 되죠. 가끔 초록색 뚜껑이 있는 곳도 있는데 유리병을 담는 통이지만 사실적으로 오만 잡것들이 들어있을 때가 많죠. 그만큼 프랑스는 분리수거에 대한 교육이 잘 되어 있지 않답니다. 음식물 쓰레기 때문인지 악취가 심하고 온 동네 쥐들이 다 모여서 저는 프랑스에 있을 때는 분리수거장에 가는 게 정말 싫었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쓰레기 수거 차량이 오기 때문에 여름에는 악취가 상상을 초월했어요. 정말 프랑스는 한국의 분리수거 방식을 하루빨리 배워가서 적용해야 할 것 같다는 간절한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아파트 분리수거장 옆에서 악취가 나지 않는 게 저는 제일 신기했어요. 저는 슬슬 한국 생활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국 공항에서 들었던 한국 전통음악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재즈 음악에 관심이 많았었고 재즈 음악에 깊게 들어갔죠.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한국 공항에서 들었던 한국 전통음악을 듣는 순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음악에 매료되게 되었어요. 일단 유튜브 등을 통해 보니 장구, 판소리 등 한국 전통음악들이 쭉 나왔어요.
이런 것들을 들은 후 한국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는데 한국 친구들의 말소리, 리듬, 분위기 등이 너무 좋더라고요. 재즈는 기존의 틀을 깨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법으로 연주를 하는 음악 장르예요. 이렇다 보니 한국의 장구 소리라든지 민요 등이 저에게는 새로운 기법처럼 다가오더라고요. 어쨌든 한국 전통음악에 매료된 김에 조금이라도 배우고 싶어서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아가서 배우기도 했어요. 산속에 들어가서 소리도 배우고 진도에 있는 국악원까지 찾아가서 씻김굿이라는 것도 배워보면서 한국의 한이란 정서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어떨 때는 정말 신명이 나는 음악을 듣고 어떨 때는 한이 서린 그런 음악을 듣고 하니 한국 음악이 주는 신명과 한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물놀이, 풍물 등의 조금씩 빨라지는 장단이 주는 흥겨움이 더해가며 불러일으키는 신명과 신바람은 음악을 하는 제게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풍물과 같은 음악은 리드미컬하면서 생생한 리듬감으로 흥과 신명을 일으키는 힘이 있죠. 판소리에 해학이 있다면 씻김굿과 같은 굿에서는 한을 느낍니다. 그러나 음악가로서 신명, 해학, 한이 어우러진 한국의 전통음악은 보편적인 음악적 정서로 누구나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전통음악의 전통을 계승하면서 유럽에 전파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로는 내 안의 흥과 한을 깨우는 한국 전통음악을 강렬하면서도 아름답게 느꼈던 것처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저처럼 공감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전문적으로 배웠던 재즈와 한국 전통음악을 잘 접목해서 한번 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한국의 케이팝 등 대중음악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처럼 한국의 전통음악도 더 많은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다고 느낀답니다. 제가 얼마나 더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 더 노력하고 시도해보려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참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한국에 대해 한 가지 더 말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의 지하철 이야기인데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지하철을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처음 지하철을 탈 때부터 탑승 시스템이 너무 간결하게 잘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프랑스와는 달리 너무나 깨끗한 모습이어서 저는 지하철을 이용할 때마다 우리나라 파리 지하철이 생각났어요. 물론 우리나라 지하철은 오래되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세계에서 미국 뉴욕 지하철과 함께 세계에서 대표적으로 지저분한 지하철로 꼽히는 건 맞잖아요. 물론 지금은 역리모델링 계획이 발표돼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하지만요. 일단 한국 지하철은 안내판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딱 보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잘 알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역 안에 쉴 수 있는 의자들이 잘 배치되어 있어서 다리 아프지 않게 기다릴 수도 있고, 한국인들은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면 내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운데를 비워두고 양쪽으로 줄을 서더라고요. 그러니깐 혼잡하지가 않더라고요. 한국인들이 질서를 잘 지켜서 타는 모습을 보고 저도 이제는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면 한쪽으로 줄을 잘 서서 타곤 한답니다. 그리고 지하철이 운행될 때 크게 잡소리 나는 것도 없고요. 파리 지하철 구간은 S자 커브 구간이 많아서 그런지 소음이 심하게 들리곤 했던 기억이 있네요. 한국의 지하철은 그런 건 없고 생각보다 조용하고 쾌적하답니다. 한국에 오시면 지하철 한번 꼭 타보세요. 제가 프랑스와 한국을 비교해서 한국의 장점만 얘기하고 프랑스의 단점을 얘기해 버렸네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는 앞으로 한국의 시스템들을 잘 배워서 우리나라도 더 발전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국인들의 삶의 방식을 몸에 습득하는 건 안 되겠지만요. 여기 한국인들도 나쁜 사람 좋은 사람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정상인들 기준으로 보면 이들의 삶의 방식은 세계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도덕적인 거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 같은 거요. 한국의 정상인들처럼 살아간다면 아마도 세계는 전쟁도 없고 남의 것을 탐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제가 한국 생활을 하며 느낀 것들과 저의 얘기를 써봤어요. 다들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잘 지켜보는 것이 우리 프랑스가 세계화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프랑스인 로미 씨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장점들을 잘 보고 배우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네요. 반드시 한국 전통음악과 재즈를 잘 접목해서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감동오락관은 여러분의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마음껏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이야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